이게 102로 플레이한 건데 확실히 102가 달라. 102가 보면 킬 결정 능력이나 이런 게 좀 차이가 확실히 나고 확실히 더 좋아. 그러니까 유선이 무선보다 안정적이라는 건 난 진짜 확신하는 거예요. 내가 확신해. 확신합니다. 절대 무조건이에요. 무조건. 자, 예. 저 여기 잘하더라고. 라이프 이버 굉장히 잘합니다. 자, 그렇죠? 날 노려주고, 자, 이제 뒤로 도망오고, 또 올라갔죠. 또 올라갔다가 도망옵니다. 자, 이거 부셔주고, 아, 이거 개인적으로 안 노렸어야 되는데, 너무 노렸어요, 제가. 저거 딜 안 넣고, 둠피를 도와줬어야 되는데, 그건 제가 좀 잘못한 것 같아. 우리 편 한 명 죽었죠? 얼른 도망오고, 자, 이제부터 시작입니다. 아, 시작 아니네. 시작 아니네. 자, 정크랫이 자꾸 깝쳐요. 여기서 나 죽는다. 부셨고. 나 죽는다, 나 죽어. 오케이. 살았고요. 자, 왔어요. 여기 도망오고, 도망오죠. 아, 어디 있는지 못 찾았다. 그렇지, 잡았고, 어디 있는지 잡아야지. 근데 아무튼 101을 하면 이 상황에서 안 무서워요. 근데 101을 안 되면 무섭습니다. 지슈라 들면 무서워요. 어어어, 아이고, 다행히 나 안 죽였네. 어이구, 막 난리가 아니네. 바로 잡고요. 잡고. 만약에 이 상황에서 지슈라 들었으면 용검으로 두 명 못 잡았어요. 절대 못 잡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못 살아나가요. 죽습니다. 자, 힐이 들어오죠. 대충 제가 여기 질풍 그으면 됩니다. 지슈라는 이런 플레이가 절대 안 나와요.
그냥 써주고, 아이씨, 안 던지네. 표창 안 던지네요. 표창 던질 것 같으니까 자꾸 왔다리 갔다 하면서 장난을 해주죠. 자, 그렇고, 잡고. 자, 위로 올라갑니다. 바로 죽이죠. 자, 이게 이런 게 돼요. 이런 게. 이런 게 안 됩니다. 봐요, 여기서도. 자, 이렇게 잡습니다. 어우, 라이프 이거 잘 끌어주고. 만약에 이게 지슈라 했으면 이렇게 못해요. 못 잡습니다. 자, 방금도 헤드 맞죠? 자, 도망가죠? 이거 못 잡습니다. 이거 못 잡아요. 만약에 제가 지슈라 들고 있으면 이걸 못해요. 이렇게 못하고 죽습니다, 제가.